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진엽입니다. 오늘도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임영웅 씨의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지금 무지개를 띄웠습니다. 네, 이 무지개는요, 정규 앨범 중에 수록곡이었는데 지금 수많은 사람들의 열화와 같은 응원 속에 특히 영웅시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애정하시고 어, 좋아하시는 그런 곡입니다. 남녀노소가 모두 다 기분 좋게 들을 수 있을 법한 그런 무지개. 어, 그렇다 보니까요, 어, 임영웅 씨도 지난번에 아, 생일을 맞이해서 깜짝 라이브를 켰을 때 무지개가요, 의외로, 와, 이게 좀 음반 준비할 때는 몰랐는데 의외로 모두가 다 좋다고 하는 거예요. 이야, 이거는 진짜 모를 일이다. 깜짝 놀랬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죠. 그러면서 I'm Hero 콘서트 중에 무지개 장면들을 또 영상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임영웅 씨 소속사죠. 물고기 뮤직이요. 임영웅 씨가 이십삼 일 엠넷 M 카운트다운을 시작해서 이십사 일에 케이비에스 투 뮤직뱅크에, 그리고 이십오 일에는 쇼 음악 중심에 아, 음악방송에 연달아 출연하게 됐죠. 콘서트장에서 여러분들이 아주 신나게 같이 즐기셨을 것 같은데 이제 방송에서 보기 시작한 거죠. 팬 여러분들의 끝없는 요청과 호응에 보답하고자. 아, 그럼 무지개 띄워야죠. 음, 무지개가요, 이 타이틀곡 못지않게 자, 기분 좋게 우리 부담 없이 함께 즐기면서 들을 수 있을 법한 그런 노래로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무지개가 이제 음악방송을 통해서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뚜루뚜뚜, 이게 상당히 아주 중독적인 콧노래다. 그리고 행복 가득 담은 배낭 하나 메고서 답답했던 일상과 도심을 벗어나 뚜뚜루뚜 뚜뚜루뚜 떠나볼래요. 벌써 뭐 멜로디가 계속 착착 감기면서 아, 기분 좋게 맴돌고 있거든요. 뚜뚜루뚜 할 때 요거 요 요거 예 요거 네, 임영웅 씨의 그 퍼포먼스까지도 지금 계속 머릿속에 맴돕니다.
많이 힘들었나요?
요즘에 댄서 여러분 같지 않게 이 무대 컨셉이 있어요. 원래는 뒤에 콘서트 현장에서는 유럽 무대잖아요. 유럽의 어떤 배경이 있는데 지금은 자연, 자연에서 이제 뭐 여름으로 넘어오면서 캠핑들 많이 하시잖아요. 별이 촥 깔려있는 예쁜 대자연 속에서 어, 백댄서 여러분들이 요즘에는 크롭티 입고 되게 어떤 쫙 달라붙거나 조금 섹시하고 강렬한 의상을 입거든요, 댄서 여러분들이. 그런데 아, 제가, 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치 브로드웨이의 육십 년대에 Sound of Music 아니면 Singing in the Rain 뭐 약간 그런 느낌의, 느낌의 브로드웨이 뮤지컬 배우 같이 멜빵 바지와 예쁜 원피스 차림으로 이렇게 나오셨다는 거죠. 아, 해외여행도 생각이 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임영웅 씨가 이렇게 반바지가 소화하기 힘들거든요. 반바지 차림에 이게 수트 핏이 아, 상당합니다. 갈수록 더 이렇게 몸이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더 날렵해지시고 캐주얼한 듯 하면서도 수트 핏에 예쁜 보랏빛 의상 너무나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가요 뚜뚜루뚜뚜.
네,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죠. 우리 함께 가요 하고 요거, 네, 요거 때문에 계속 음악만 들어도 이게 생각나더라고요. 네, 임영웅 씨의 요 그 동작 자체가 상당히 중독성이 있습니다. 되게 상큼발랄하면서도 어렵지 않은, 아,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그런 사뿐사뿐한 동작으로, 아, 임영웅 씨의 리로드 편에서 이렇게 그냥 스텝을 맞추면서 막 이렇게 즐겁게 자유롭게 춤추는 듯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막 칼군무가 아니고 그냥 예쁘게 살랑살랑 춤추면서 좀 힐링을 느끼게끔 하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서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많은 사랑을 좀 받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는 고도의 집중을 할 수 있는 노래보다는 이렇게 살랑살랑 이렇게 내 몸을 맡길 수 있는 노래가 내 마음을 풀어놓기가 상당히 좋거든요. 어떻게 보면 강렬한 퍼포먼스인 듯 하면서도 임영웅 씨만의 어떤 유쾌한 그런 느낌을 담아서 나, 나머지 백댄서 여러분들이 상당히 이렇게 같이 결집을 해서 어, 파티, 축제와도 같은 그런 느낌을 어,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달이 비치는 좀 어두컴컴한 밤에서 다시 약간 꿈속 같기도 하고 이상적인 세, 세상 같기도 하고 무지개가 쫙 펼쳐지면서 어, 예쁘게 예쁜 연보랏빛 그런 무대가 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살랑살랑 춤추고 부담스럽지도 않고 뚜뚜루뚜 뚜뚜루뚜. 네, 아주 임영웅 씨만의 아, 특화된 아주 감미로운 보이스가 더해지면서 어, 비주얼까지도, 네, 비주얼까지도 좀 아이돌 못지않은 훤칠한 아이돌을 넘어서서 그 영화 배우나 뭐 그런 멋진 배우가 나와가지고 춤을 추면서 노래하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고요. 이런 현상이 있을 수 있네요. 네, 무지개의 one take 영상부터 시작해서 네, 무지개의 one take 뮤직비디오, 유럽 거리를 이렇게 거니는 그런 뮤직비디오부터 시작해서 콘서트 현장에 무지개를 담기 시작하면서 계속 계속해서 무지개를 밀기 시작했다는 거죠. 왜냐면 오히려 관객들이, 청자들이, 팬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노래가 생겨버린 겁니다. 그리고 의외의 반응이 일어나고 있고 거기에 또 화답하고 대응해 줬다는 거예요. 좋습니다. 이걸로 음악방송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그런 원하고 간절하게 바라는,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그 팬 서비스를 해주었다는 겁니다. 이런, 어, 이런 문화현상, 이런 양상. 네, 임영웅 씨가 부르면, 아, 수록곡 중에서 임영웅 씨가 부른 노래라면 어떤 노래든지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리고 수직 상승할 수 있다. 다른 곡들도 갑자기 갑자기 많은 사랑을 받기 시작하면서 또 올라올 수 있을 만한 여지가 있는 곡들이 존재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아주 기분 좋은 현상을 느끼면서 아, 이런 노래들을 사람들이 지금, 음, 지금의 현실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기분 좋게 이 음악과 함께 여행을 떠나시고 싶으셨구나, 마음을 털어내고 싶으셨구나. 아, 지금 영웅시대 여러분들과 대중들의 어떤 그런 코드와 마음을 어느 정도 조금 이해하고, 어, 함께 가는 그런 시간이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무지개를 좋아하기 때문에요. 이 무지개가 아주 좋은 현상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음악방송을 통해서 임영웅 씨의 라이브 무대를 함께 할 수 있어서 더욱더 행복했습니다. 네, 오늘의 좋은 리뷰 어떠셨나요? 네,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